제가 저 디바이스 이엔지라고 한번 봤는데, 여기 이제 그 누구 뭐 누구지 이거 제미나인데 물어봤거든요. 물어보니까 그 팔 점 육 세대 세정 장비 이거 이제 디바이스가 하는데, 디바이스가 보니까 중국 비오이에 이제 납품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이제 물어봤거든요. 쭉 물어보니까 투자를 많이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오엘이디 부분에서 이제 이게 계속 그 실, 증가가 되니까 이게 이제 뭐 어쨌든 좀 좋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오엘이디 투자 규모가 보니까 중국이 지금 계속 규모를 엄청나게 십이 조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십사 년도죠, 그죠? 십이 조 하고 하니까 뭐 삼성 디스플레이보다 조금 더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 저 이십오 년도에 오엘이디 팔 점 육 세대는 어떻게 진행되나 이렇게 물어보니까 청두에 이제 사 개월 앞당겨 가지고 좀 빨리 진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팔 점 육 세대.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장비가 선익 시스템하고 작년에 보니까 저 아라코가 들어가 있고, 그 이십, 생산 라인은 이십육 년도 말 양산 체제를 갖춘 걸 목표로 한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근데 디바이스 이엔지가 그때 왜 그 수주를 안, 수주를 많이 받았나 하니까, 그때 디바이스 이엔지가 여기 보면 비오이에 육백팔십육억을 해가지고 이게 이십사 년도에 공시됐는데 이십오 년도에 이제 이렇게 사상 세, 최대의 이제 매출을 나올 거다 이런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좀 있고, 또 계속 질문을 해보니까 어, 이제 여기 중요한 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제 반도체 쪽에는 왜 그러면 그때 삼성 디스플레이하고는 안 됐나 물어보니까 삼성 디스플레이는 케이씨텍이 했다고 얘기를 했대요. 그 다음 이제 그럼 새로운 기술이 있냐 이런 것도 물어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뭐 있는데 제가 잘 모르겠고, 그래요. 어쨌든 뭐 새로운 기술이 뭐지 이런 것도 물어봤습니다. 그냥 그냥 질문을 하니까 좋은 얘기는 있는데 계속 이거 좀 추적해 볼까. 반도체가 좋아서 디바이스 이엔지 이것도 한번 계속 추적해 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끝.